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 상천입니다. 이번에 인사시켜드릴 차량은 2020년 5월에 출고를 했고 2020년형으로 나온 현대 싼타페 TM 2.0 터보 가솔린 2륜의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2.0 터보 차량이고 주행거리 17,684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정말 신차급 중고 차량이고요. 색상은 쥐색으로 보여집니다. 먼저 성능 기록부를 보여드리면서 사고 유무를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딜러 전산과 연동이 되어 있는 성능 기록부고요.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 오토미션 확인하시고 가솔린 엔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주행거리 17,684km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외판에 단순 교체된 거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골격도 다친 거 전혀 없어 보이시고요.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으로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양호하고 미세 누유라든가 아니면 다른 거에 뭐 불량되는 부분 없고, 요즘 이 성능 기록부에서 특이사항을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말이 많기 때문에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코멘트가 달리지 않은 차량입니다. 우선 사진을 보면서 또 차량 한번 봐볼게요. 쥐색 차량이고, 네, 외관의 모습이고요. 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해 보이고 깨끗해 보입니다. 근데 방문하셨는데 휠 타이어가 뭐 수명이 얼마 안 됐다던가 휠이 기스가 심하면 휠은 복원해드리고 타이어도 교체해서 출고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실내 모습의 사진이고요. 계기판 17,690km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 다음에 오토매틱 차량이고 오토 홀드 기능에 전자파킹까지 보이고 있네요. 보이고 있고 조수석에서 바라본 모습 깨끗해 보이고 운전석 깨끗해 보이고 전동 시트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조수석은 전동 시트가 없었죠? 네, 뒷좌석도 깨끗해 보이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탑재되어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고 순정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 보이고 있고, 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해 보이고요. 후선 열선 탑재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경고, 거기에 파워 트렁크, 운전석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열선까지, 풀 오토 에어컨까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버튼 시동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 사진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이 차량 2021년 8월 20일 기준 딜러 전산 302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차량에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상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